공아연. 좁은 고시원에서 서울 생활을 시작해 상경 십사 년 만에 조그마한 아파트에 자리 잡기까지 오로지 스스로의 힘으로 빚 없는 건강한 가계를 유지해왔다. 일 인 가구로 살면서 쌓은 돈관리 경험을 바탕으로 씀씀이를 다잡고 알차게 돈을 모으고 싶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재테크 정보를 트위터를 통해 공유하고 있다. 일 인 가구 돈관리에는 같은 이름의 해시태그로 공유한 절약, 저축, 투자 정보는 물론 돈관리 초심자가 익혀두면 좋을 재테크 노하우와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실천법을 담았다. 지은 책으로 초보 혼족을 위한 살림 정보를 담은 일 인 가구 살림법이 있다. 혼자서 십 년 넘게 일 인 가구로 살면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를 사람들과 나누고자 쓴 저의 첫 책 일 인 가구 살림법이 세상에 나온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네요. 그동안 부족한 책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성원과 지지로 좋은 반응을 얻고 이렇게 큰 행복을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감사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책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제가 쓴 내용 중에서도 돈 관리 부분에 큰 관심을 보여주시더군요. 책을 펴자마자 제일 먼저 돈관리 요령부터 읽었다는 분들도 있었고 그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책으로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돈관리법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일 인 가구 살림법 안에서는 살림이라는 주제에 맞춰 살림하면서 절약하는 방법, 기본적인 금융상품 고르는 방법 정도만 다뤘는데 이번에는 그 챕터의 확장판 격으로 돈에 대한 훨씬 더 다양한 이야기를 다뤄보았습니다. 씀씀이를 줄이고 잘못된 소비 습관을 다스리는 법, 생활비 줄이는 법과 가계부 쓰는 법, 여러 개의 통장으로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법같이 실생활에 바로 적용 가능한 요령들부터 금융, 투자, 보험 등에 대한 필수적인 지식들에 이르기까지 돈에 대해 알아야 할 기본적인 것들을 책으로 엮었습니다. 또 혼자 사는 사람이기에 닥칠 수 있는 경제적 위기에 대한 대처법도 넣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돈 모으는 게 재미없고 힘들게만 느껴졌습니다. 저축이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정도일 때는 써버리고 싶다. 저 돈을 확 다 써버리면 엄청 재밌을 텐데 싶었죠. 그러나 그 고비를 넘어 저축이 이천만 원을 넘어서자 슬슬 돈 모으는 게 재미있어졌고 저축액이 제 연봉을 넘어서기 시작했을 때는 엄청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목돈이 내 뒤에 버티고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되니 자신감도 절로 솟더군요. 처음 돈을 아끼고 모으기 시작할 때는 스스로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돈이 어느 정도 모이니 진짜 자유가 느껴졌습니다. 돈이 있다는 건 내가 인생에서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자유, 실패할 수 있는 자유를 가져다 준다는 걸 깨달았지요. 그 뒤부터는 돈을 모으고 키우는 일에 진심이 되었습니다. 물론 일 인 가구로 살면서 돈을 모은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방세, 공과금 등 현상 유지에만도 상당한 돈이 들어가니까요.
그러나 내 생활의 모든 걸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일 인 가구이기에 생활 속 모든 부분에서 돈 관리의 가장 효율적인 길을 찾아 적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제가 일 인 가구로 살면서 찾아낸 돈 관리 노하우들이 여러분에게도 가장 맞는 답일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원하는 것이 다르니 다른 방향에서 접근해야 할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요. 적어도 이 책의 내용들이 여러분이 앞으로 경제적 여유를 구축해가는 데 있어서 미력하게나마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다면 바랄 것이 없습니다. 제가 돈을 모으고 관리하고 공부해나가면서 얻은 정신적 자유를 부디 독자분들도 누릴 수 있기를, 돈에 휘둘리지 않고 돈을 다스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공하연. 예산을 세우고 그에 맞춰 생활하고 있다. 가계부를 꾸준히 쓰고 있다. 자신의 자산 규모를 파악하고 있고 즉시 답할 수 있다. 매년 저축 목표액을 정해두고 돈을 모으고 있다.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때 수수료 면제를 받고 있다. 물건을 살 때는 먼저 인터넷 최저가를 확인한다. 어떤 브랜드에 회원가입되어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 휴지, 치약 등 생필품이 떨어지는 주기를 안다. 자신이 언제 충동구매가 심해지는지 알고 있다. 돈 관리, 투자에 대해 상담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자신의 신용등급을 알고 있다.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파인을 이용해 본 적이 있다. 금리 인하 요구권을 행사해봤거나 그에 대해 알고 있다. 일, 이, 삼 금융권의 차이를 설명할 수 있다. 보험에서 정액 보장과 실손, 지급 중 어느 쪽이 중복 보상 가능한지 안다. 영에서 다섯 개 돈 관리 초심자. 아직 서투른 부분이 많지만 공부하고 노력하면 지금보다 돈을 훨씬 많이 모을 수 있다. 발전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니 좋은 책이나 강연 등을 적극적으로 접하고 실천 가능한 작은 것부터 몸에 익혀가며 돈 관리 스킬을 키워나가도록 하자. 육에서 십 개 돈 관리를 해본 경험이 제법 있고 기본적인 상식들도 알고 있지만 세세하고 전문적인 지식은 다소 부족한 사람이다. 안주하지 말고 노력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하면 몇 년 안에 든든한 자산 형성을 이룰 수 있으니 배움과 실천을 게을리하지 말자. 십일에서 십오 개 상당한 지식과 노하우를 쌓아온 돈관리의 베테랑. 이미 제법 큰 자산을 자신의 힘으로 만들어 놓았을 가능성이 크다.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 상황과 금융정책 등 최신 정보를 습득하는 데 힘을 쏟으며 자신의 돈 모으는 시스템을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자. 들어가며 인터넷에서 가끔 얼마 만에만큼 모았어요 하고 자랑하는 글을 보면 저도 모르게 비결이 궁금해서 읽어보곤 합니다. 그런데 돈 좀 모았다는 이십에서 삼십 대의 사람들은 대부분 부모님 밑에서 살더군요. 그러니 월급에서 용돈 정도 제하고 나머지를 몽땅 저축할 수 있는 거겠죠. 솔직히 장난하냐 싶습니다. 혼자서 방세, 생활비를 감당하고 남은 돈에서 용돈도 써야 하는 일 인 가구에게 그런 저축법은 불가능하죠. 같은 맥락에서 사회초년생이라면 월급의 퍼센트는 저축해라. 이런 재테크 조언도 일 인 가구에게는 뭣도 모르고 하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축하고 나면 방세도 못 내기 십상이라고요. 이렇게 남들보다 지출이 많고 저축도 어려운 일 인 가구이지만 공교롭게도 돈을 모아야 할 이유는 훨씬 더 많습니다. 내 수입이 가계 수입의 전부이기 때문에 저축이 없다면 잠재적 빈곤층이나 다름없거든요.
거기에 비혼주의자라면 혼자서 내 집 마련, 노후 준비를 위해 돈을 모아야 하고 비혼주의자가 아니라면 또 결혼 비용 마련이니 뭐니 해서 돈이 필요해집니다. 노후 같은 먼 이야기를 할 것도 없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싶을 때 의지할 수 있는 건 돈뿐이기도 하고요. 이 모든 준비를 나 혼자의 수입으로 생존 비용까지 대가면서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돈 관리에 신경을 써야만 하는 이유이지요. 고질적인 저임금, 고물가 문제에 시달리는 이 나라에서 돈을 아끼고 모으세요 라고 하는 것이 본질적인 문제는 생각 못하는 속없는 소리로 들릴 수 있다는 건 잘 압니다. 현재를 살아나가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또 쪼개고 모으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만도 없는 노릇이에요. 비록 독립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지출은 많을 수밖에 없지만 생활의 모든 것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일 인 가구이기에 마음먹기에 따라 확실하게 돈을 잘 쓰고 잘 모으는 습관을 몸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일 인 가구 돈 관리의 본질과 핵심에 대해 이야기하고 개인적으로 일 인 가구로서 잘 했던 지출과 후회가 되었던 지출의 경험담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돈과 나의 장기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위하여 우리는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 걸까요? 평생 벌고 쓰고 모아야 하는